좋아 우유 주세요. 다 주세요. 우유 좋아 우유가 좋아 세상에서 제일 좋아. 우유 없는 세상은 상상하기도 싫어 싫어. 우유가 제일 좋아 우유만 줘. 엠아이엘케이 또 엠아이엘케이 영어로 밀크 우유.
아빠 얼굴 좀 보여주세요.
아빠 얼굴은 좀 주름이 많이 생겨서 우리 창훈이 얼굴이 곧 아빠 얼굴이 아닐까요?
공부하다 한 잔, 게임하다 한 잔.
오, 잘한다. 오, 오, 오. 오, 잘한다.
자, 시작. 어, 잘한다. 음, 잘한다. 일곱, 여덟, 아홉.
더 있네.
어, 됐어. 빨리 해. 서비스 세 개가 열 개 하는 거 똑같은 거. 시작. 으, 하나, 으, 어, 또, 둘, 셋, 세 개 다 하자.
아니, 아니 계속 왜 더 하냐고.
아, 세 개만 다 하자.
삼십삼으로 할까?
어, 어.
알았어.
삼십 개지?
네.
어, 삼십 개지?
네, 이거.
어, 그래. 시작. 삼십 하나.
하나,
또 해봐.
둘,
둘, 삼십둘,
셋.
삼십세.
끝났다.
열 개 다 하겠어? <laughs> 열 개 다 할 수 있겠어?
그냥, 그냥, 그냥 열 개 할게.
알았어. 열 개 해주라. 자, 시작. 그러면 사십 개 치우자. 시작. 몸을 비틀어갖고 올라와.
셋.
에, 몸을 약간 비틀면서. 세.
어, 거기 아니야. 거기 아니야. 너 백팀이야. 백팀이에요, 백팀, 백팀. 자, 우리 청팀 화이팅! 백팀 화이팅!